우리의 삶이 우리는 그냥 살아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유, 뭐 대강 살다 죽는 거지 뭐. 왜 사는지, 우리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삶에 무슨 의미가 있지 않고 그냥 살고 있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삶의 의미란 자기가 부여하는 것에 따라서 달라져요. 우리는 자신의 우주를 자신이 만들어내고 있고 자신이 그 모든 일체 유심조라고 스스로의 마음에 의해서 뜻과 말과 행동에 의해서 스스로 만들고 있다는 사실부터 우리가 알아내셔야 돼요. 우리 스스로 자기 몸을 보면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루에 1시간씩 매일 운동을 했어요. 1년 뒤에는 내 몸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내가 내 의지에 의한 뜻과 말과 행동으로 내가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먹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먹는 것도 내가 극도로 조심하고 다이어트를 한다고 생각할 때도요. 내가 그 정도로 노력한 결과와 노력하지 않은 결과가 너무나 현격한 차이가 있잖아요. 이게 일체유심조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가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해낼 수 있는 것, 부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우주를 얼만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그것에 따라서 내가 부처도 되고 악마도 되고 저 지옥계도 빠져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만 가만히 멍 때리고 있고 내가 그냥 있어도 사라질 것 같고, 사라지는 건 사라집니다. 멍 때리는 삶이. 멍 때리는 거는요, 아무것도 귀찮고 하기 싫고 자기 허무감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건 수면욕에 속해요. 수면욕을 다스리지 못한 결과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양자 얽힘이라는 거죠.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내 마음을 얼만큼 관리하고 다스려서 내가 어떤 뜻과 말과 행동으로 내가 무언가를 해내야 된다. 해내고자 할 때 우리는 그것을 이룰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내가 좀 버겁고 힘들어도, 그리고 바르게 가는 길 속에서 너무나 많은 나만 좋고 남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는 식이 아니라 나도 좋고 그러면서 더불어 내 행동이 남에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적어도 해는 끼치지 않는 이런 행동으로 내 우주를 만들어 나가시다 보면 내 우주는 점점 업그레이드 돼서 지금 우리가 보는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저는 또 다른 존재도 봅니다. 4차원 세계, 5차원 세계, 여러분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이 몸만에 갇혀서 한정돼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혼의 존재로서 유체이탈을 보면 압니다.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압니다. 그들의 존재가 저 4차원, 5차원 세계에서는 어떤 삶을 살까? 우리는 상상조차 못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 우리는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때 내가 전혀 알지도 못하는 세계를 눈에 띄게 되고 그 세계에 내가 살게 되고 그렇게 올라가다 보면 부처가 되고 이렇게 올라갈 때 내 마음에서 고통과 괴로움이 사라지고 더 여여해질 수 있다는 것을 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큰 이익이 되는 것은 불법을 아는 것이다. 불법을 아는 것이 내가 가장 오욕칠정을 가장 바르고 떳떳하고 당당하게 이 모든 걸 채워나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관리하고 다스리고 사로잡히면서 벗어나야만 되는 것이지 아무것도 그냥 비웠다, 놓아라, 버려라 이래서 이루어질 수 있는 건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부처님은 어떻게 이뤄내신 것 같습니까?
모든 걸 비워내기 위해서 그 왕자의 자리에서 국민을 다 버리고 나왔다고 생각하십니까? 부처님께서는 스스로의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왜 이렇게 생긴 건지 이 모든 걸 알아내시고자 왕자의 자리보다 더 큰 걸 얻어내시고자 나오셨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것을 알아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